안녕하세요, 통키쌤입니다. 지난 시간 C키 베이스런에 이어서 오늘은 G키 베이스런을 정확히 이해하고 주법에 맞게 대입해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C키 베이스런 원리 영상을 보시고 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예제곡에 직접 대입해보는 것까지 훈련해 볼게요. 오늘의 코드 진행은 지난 시간과 동일한 일 도, 육 도, 이 도, 오 도 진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법 역시 동일하게 슬로우고고, 슬로우락, 폴카 리듬으로 대입해 볼게요. 우선 지난 시간에 배웠던 C키 베이스런 원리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베이스런의 원리는 근음과 근음 사이를 음계로 자연스럽게 채워준다고 했죠. 그래서 근음과 근음 사이에 계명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준다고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C키 베이스런을 했으니 C 스케일, 오늘은 G키 베이스런을 알아본다고 했으니까 G 스케일을 알아야겠죠. 구성음 중에 제일 낮은 음이 스케일의 이름을 정한다고 했습니다. C부터 C까지니까 C 스케일, G부터 G까지는 G 스케일. 이해되셨나요? 메이저 스케일은 삼 도, 사 도, 그리고 칠 도, 팔 도가 반음 관계고 나머지는 다 온음이 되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G 스케일을 공식에 대입해 봤더니 나머지는 온음, 반음이 다 맞아 떨어지는데 일곱 번째, 여덟 번째만 반음이 되어야 되는데 온음이에요. 일곱 번째 F에 샵을 붙여줬더니 공식에 맞아 떨어지더라. 그래서 G키 스케일은 이렇게 완성됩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오른쪽 상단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자, 그럼 스케일표를 C키에서 G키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됩니다. 자, 베이스런 코드 진행 한번 볼게요. G키에서는 G가 일 도, 도 역할을 합니다. G부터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선 첫 번째 코드 진행부터 볼게요. G에서 E 마이너로 갑니다. G키에서는 G가 도 역할을 하고 있으니 도, 시, 라로 떨어지는 형식입니다. 도, 시가 반음이니까 절대음으로는 G, 파샵, 미가 되겠죠. 두 번째 코드 진행 볼게요. E 마이너에서 A 마이너입니다. G키에서는 E가 라 역할이니까 라, 시, 도, 레로 떨어지는 형식입니다. 가운데 시도가 반음이니까 절대음은 미, 파샵, 솔, 라가 되겠죠. 세 번째 코드 진행 볼게요. A 마이너에서 디 세븐입니다. G키에서는 A가 레 역할을 하고 있으니 레, 미, 파, 솔 형식이 되겠죠. 절대음은 라, 시, 도, 레가 됩니다. 네 번째 코드 진행 볼게요. 디 세븐에서 G로 갑니다. G키에서는 D가 솔 역할을 하고 있으니 솔, 파, 미, 레, 도로 떨어지는 형식입니다. 절대음은 레, 도, 시, 라, 솔이 되겠죠. 자, 이제 베이스런을 체크해봤으니까 주법에 맞게 직접 접목시켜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베이스런은 솔, 파샵, 미가 되겠죠. 마지막 박자 세디단음은 음이 세 개인데 솔, 파샵은 두 개이니까 앞에 솔을 하나 더 넣을게요. 그러면 솔, 솔, 파샵이 되겠죠. 그러면 마지막 박자에 넣으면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솔 솔 파샵 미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쓰리, 포. 이번 베이스런은 미, 파샵, 솔, 라입니다. 감사하게도 세디단음에 맞게 미, 파샵, 솔 세 개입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미 파샵 솔 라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쓰리, 포. 자, 삼 번 베이스런. 삼 번 베이스런은 라시도레입니다. 레는 다음 마디 첫 박자니까 제외할게요. 마찬가지로 세 개이니 이것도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라시도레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해볼게요. 쓰리, 포. 자, 네 번째 베이스런 레도시라솔입니다. 솔은 다음 마디 첫 박자이니까 역시 제외. 자, 두 박자 연주한 후 렐레 도 시 시 라 솔 이렇게 레하고 시를 하나씩 넣으면 세 개씩 묶이게 되죠. 렐레 도 시 시 라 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렐레 도 시 시 라 솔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해볼게요. 쓰리, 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마디 연결 연주해 볼게요. 시작. 셋, 셋. 자, 옛날 노래긴 한데 사랑의 당신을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쓰리, 포. 사랑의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슬로우고고 패턴에 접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베이스런은 솔, 파샵, 미입니다. 미는 다음 마디 첫 박자이니까 박자 체크해서 제외할게요. 마지막 박자를 반으로 쪼개서 솔, 파샵을 넣어주면 되겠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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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솔, 파샵, 미입니다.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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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삼, 사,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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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자, 이번 베이스런은 미, 파샵, 솔, 라입니다. 라는 다음 마디 첫 박자니까 제외할게요. 마지막 박자에 미, 파샵, 솔을 넣어도 세 번째 박자, 반박자가 남죠. 그러면 세 번째 박자에 미를 하나 더 넣어서 세 번째, 네 번째 박자에 미, 미, 파샵, 솔을 넣어볼게요. 삼, 사, 하나, down, down, up. 이러시면 됩니다. 삼 번 베이스런은 라시도레입니다. 마지막 레는 다음 마디 첫 박자이니까 제외할게요. 마찬가지로 랄라시도레 하시면 됩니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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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랄라시도레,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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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삼, 사. 이렇게 됩니다. 자, 사 번 베이스런은 레도시라 솔입니다. 솔은 다음 마디 첫 박자이니까 제외할게요. 감사하게도 레도시라 짝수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박자에 넣으면 되겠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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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레, 도, 시, 라, 솔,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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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해볼게요. 삼, 사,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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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레, 도, 시, 라, 솔. 자, 네 마디 연결해 보겠습니다. 삼, 사. 폴카 리듬에 넣어볼게요. 삼, 사. 자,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더욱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통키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